안녕하세요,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좌는 오렌지 코러스 파트 2절 두 번째 강좌이고요. 거의 반복이 많아서 빠르게 그냥 짚고 넘어가는 식으로 강좌를 찍도록 할게요. 78번부터 79번까지 일단 먼저 연주를 먼저 해보면 뭐 이런 식인데 거의 비슷이 아니라 아예 똑같은 것 같아요. 1절 그 뒤쪽하고. 그래서 1, 3, 4 누른 상태에서 똑같이 rasgueado 하고 attack, 새끼손가락 넣어주면서 attack, 정지, 중지, 검지 순으로 up 두 개 들어가고 저음, 여기서 downstroke, up. 저는 down을 지금 중지하고 약지를 동시에 이렇게 down을 하고 있는데 중지만으로도 그냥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하는 게 또 깔끔할 수도 있어요. 어쨌든 down up 잡아주고 저음 하면서 손 뗀 다음에 다음, 이것도 많이 나왔던 거죠. 엄지 잡고 여기 바로 두 줄 잡아주는 거, 그 다음 4 attack, 이때 새끼도 같이 다 같이 잡아주고 마지막 mute까지. 다음 느린 속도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좀 더 빠르게. 이런 느낌입니다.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B 마이너 들어오면서 발에 2번 손가락 누르면서 들어오겠죠. 자, 80번, 81번 느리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5번 눌러야 되는데 이제 제가 6번을 이제 <laughs> 순간적으로 가다 6번 눌렀네. 자, 여기도 거의 앞부분하고 반복입니다. 일단 2번에 발에, 그리고 여기 3번 hammering 한번 쉬었다가 2번 치고 약지 떼면서 그 다음 약지 손가락으로 3 누르고 attack 할 때 새끼손가락 같이 다 같이 잡아주고 0. 이 0 칠 때 그 정성하님 손 모션은 검지로 3번 줄 치는 모션이 나와요. 근데 소리는 0이니까 0으로 일단 저는 해설을 할게요. 그리고 여기 A-7 같은 경우도 2번을 누른 상태에서 이제 하시는데 소리가 어차피 이 줄을 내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떼고 할게요. 하고 엄지로 4번 줄을 잡아주면서 새끼손가락으로 5번 가고 돌아와서 이때도 D7 모양을 누르시는데 이 2번 줄 소리를 안 냅니다. 중지를 안 쳐요. 그래서 점 치고 이때 손 다 떼면서 attack 새끼손가락 같이 하고 1번, 네, 이렇게 복귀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80번에서 81번 연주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넘어가 볼게요. 자, 82번, 83번 마디 먼저 연주 먼저 해볼게요. 자, 이전에 넘어왔던 상태에서 뭐 이런 느낌인데요. 자, 1번, 3번, 4번 누르면서 새끼 떼면서 검지 점 치고 검지 앞으로 검지 또 검지 약지 새끼 중지 눌러주면서 attack. 이때도 새끼 누르면서 잡아주고 이 상태 그대로 내려와서 검지 새끼를 옥타브로 만들어주면서 2, 5 엄지 잡아주고 발을 2번 두 개 눌러서 이때 중지 마지막 hammering 때 발을 전체로 확장해주면서 약지, 앞에서 했던 파트니까 가볍게만 이렇게 remind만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82번, 83번 한 번 더 연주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이런 느낌입니다. 자, 넘어가 볼게요. 자, 그 다음 84번, 85번 마디. 자, 이렇게 엄지하고 중지, 약지 눌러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중지 쪽을 소리를 내지는 않긴 하지만 손 모양은 누르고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. 자, 첫 운지에서 치고 pulling up이라고 적었지만 어쨌든 한 줄 치는 겁니다. 하고 엄지 잡고 엄지 잡을 때 6번 줄 잡아야 바로 탄현하기가 좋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는 5번 줄 쪽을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3 누르면서 저음을 먼저 치고 드드단 이렇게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분산 화음 처리해주고 새끼손가락 떼면서 약지로 옮겨줍니다. 5번 줄 쪽 잡아주고 바로 5번 친 다음에 약지를 밀어서 슬라이드 저음 치고 검지로 2번 fret 누르면서 attack, down, up, 저음 전체 percussive 잡아주고 검지로 mute 걸어줍니다. 자, 한 번만 더 치고 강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렇게입니다. 네. 이번 강좌는 거의 반복이 많아서 찍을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그냥 넘어갈까 싶기도 했지만 한번 그래도 복귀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찍어봤습니다. 좀 전에 했던 것들이 거의 반복이 많아서 이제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빠르게 넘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강좌는 내일 또 올라갈 예정입니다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